Check, check. Mic one, two. 이건 우리 세대의 외침. 쉬었음 청년의 진심. 이력서 첫 줄에 쉬었음 찍혀. 면접관 눈빛은 벌써 식혀. 그동안 뭐 했죠 같은 질문. 꿈보다 증명서가 더 큰 기준. 대출은 쌓여도 커리어는 빈칸. 똑같은 공고만 돈은 악순환. 누구는 말해 노력 부족이라며. 내 노력은 취업 공고에서 사라져. Damn. 쉬었음 쉬었음 다 이유가 있어. 쉬었음 쉬었음 우리 탓 아냐요. 쉬었음 쉬었음 이건 사회의 틈. 다시 뛸 준비돼 있어. 시간 줘 just one. 알바는 했지만 경력 아님 처리. 면접에서 무시돼. 이력은 먼지, 스펙은 넘치고 자리는 없지. 열정페이는 여전히 법 밖의 법칙. 어. 인터넷에선 또 뭐라 그래? 이십 대가 왜 이렇게 불쌍해? 우린 불쌍한 게 아니야, 분노해. 말 못한 진실 이제 뱉어내 yo. 쉬었음 쉬었음 다 이유가 있어. 쉬었음 쉬었음 우리 탓 아냐요. 쉬었음 쉬었음 이건 사회의 틈. 다시 뛸 준비돼 있어. 시간 줘 just one.
경력 단절 청년 백만 명 돌파. 채용 공고 삼 년 이상 경험자 우대.
Yeah. Gap year, career 다 사치지. 한 달 쉰 것도 낙인 that's tragedy. 불안은 기본, 경쟁은 default. 이 시스템 누굴 위한 default. 정신은 이미 번아웃. 근데 쉼도 안 줘. 공백 하나로 사람을 재단하는 구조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는 중. 우린 쉬지 않았어. 준비 중이고 yeah.
쉬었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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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었음
다 이유가 있어. 우리 탓 아냐요. 이건 사회의 틈. 다시 뛸 준비돼 있어. 시간 줘 just one.
경력 단절 청년 백만 명 돌파. 채용 공고 삼 년 이상 경험자 우대. 백만 명 돌파.
Yeah.
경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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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용 공고 삼 년 이상 경험자 우대. 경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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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용 공고 삼 년 이상 경험자 우대.